다른 거는 필요 없습니다. 같은 흐름을 타도록 만드셨어요. 같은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지요. 저와 여러분들을 한 교회로 지금 불러서 우리가 모였거든요. 교회 안에서 흐름을 같이 타는 것이죠. 하나님이 같은 흐름을 타도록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는 같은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 복음을 얘기하는 거죠. 오직 복음이 전 세계 살릴 유일한 길임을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이제 같은 말을 가지고 가는 거죠. 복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지요. 이 부분을 우리가 함께 나가는 겁니다. 내용도 같고 함께 마음을 같이 하여 기도도 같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같은 방향이죠. 같은 뜻. 이게 바로 세계 복음화입니다. 교회에 다른 거는 필요 없습니다. 강단의 말씀을 가지고 같은 말을 계속 서로 포럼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모든 걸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이제 기도하면서요, 같은 방향을 향해서 나가는 것이 교회의 흐름입니다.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고 우리 교회에서 같은 흐름을 통해 전 세계 역사하는 흑암을 막을 그 기도가 우리에게 지금부터 시작돼야 되겠습니다.